안녕하십니까. 청천의 시골생활 청천입니다. 오늘 강의 드릴 내용은 십육 대 구 화면을 꽉 채우는 영상을 만드는 방법입니다. 곰믹스에서 십육 대 구 화면을 가득 채우는 방법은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우선 영상을 한번 보시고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. 십육 대 구가 아닌 화면은 양쪽에 빈 공간이 생기죠. 화면 크기에 맞추니까 옆으로 늘어났습니다. 크롭을 사용하니까 꽉 채운 화면이 되었네요. 이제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화질별 화면 크기 조건입니다. 지금은 에이치디 기준이 일이팔공 칠이공으로 합니다. 이런 픽셀 비율을 유지하시면 됩니다. 다음, 영상을 화면 크기에 맞추는 방법입니다. 여기 출력 설정을 조정하는 건데요. 영상 탭 화면 비율에서 십육 대 구를 선택해도 되지만 여기 체크박스를 체크해도 의미는 다르지만 동일한 효과를 보여줍니다. 영상이 옆으로 늘어나며 화면을 채워주죠. 마지막으로 크롭 조정 방법입니다. 곰믹스 로고같이 생긴 아이콘을 클릭하면 이렇게 사각틀이 생기는데 이 모서리를 조정해서 빈틈을 없애줍니다. 이때 여기 비율 유지하기가 체크되어 있어야 꽉 찬 화면으로 조정이 됩니다. 그뿐 아니라 크롭은 화면의 부분 확대를 해줄 수 있는데 한번 보세요. 요 부분적으로 확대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크롭 조정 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. 원본과 각각의 크롭 조정 화면이죠.
이때 출력 설정을 클릭하면 이런 메시지가 뜹니다. 이게 어떤 의미인지 설명드리겠습니다. 현재 십육 대 구 화면이죠. 영상 크기를 바꿔보겠습니다. 사 대 삼 화면으로 크기가 바뀌었죠. 확인을 눌러보겠습니다. 크롭 조정된 화면이 모두 원위치 되었죠. 이건 컨트롤 G를 눌러도 취소가 안됩니다. 다시 십육 대 구 화면으로 바꿔보겠습니다. 역시 크롭이 풀려버렸죠. 이것만 조심하면 되고요. 사진으로 설명을 드렸는데 동영상도 마찬가지로 적용하시면 됩니다. 이것으로 크롭에 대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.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